애플은 중국 없이는 제조도 수입도 어렵다. 이게 가장 큰 리스크다. 애플 자체의 역사적인 수준으로 놓고 봤을 때 정말 저평가되어 있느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애플 사야 되느냐? 팔아야 되느냐? 긍정적인 요소, 앞서 말씀드렸던 주주환원, 그리고 valuation. 네, 이슈톡입니다. 오늘은 애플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 주제로 애플 기회인가 위기인가 이렇게 잡았는데요. 그 이유는 뒤에서 좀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는 M7 기업들의 주가 수익률 추이를 봤는데요. 지금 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상반기만 놓고 보게 되면 그 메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빨간색인데요. 생각보다 강했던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반면에 테슬라 상당히 부진했고요. 애플도 좀 부진했습니다. 애플 주가 생각보다 부진하구나. 예, 그래서 그 월가 증권사들 목표 주가 봤더니만 하향 조정이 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생각해 보니까 뭐 현인이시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애플의 주식을 갖다가 매도를 했더라고요. 뭐 과거의 그 이유는 리스크를 갖다 완화하기 위한 차원이라고 했지만 그때는 좀 느낌이 싸했었거든요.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 파는 게 맞았구나. 예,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살펴보게 되면 어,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이제 저평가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 지금 AI 시대에서 애플의 그 성장은 둔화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좀 고민이 되길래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애플 같은 경우에 최근에 뉴스가 조금 몇 개 있었는데요. 어, 아주 최근이었죠. 블룸버그 등 뭐 미디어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애플이 자체 AI 모델을 포기하는 거 아니냐. 어, siri를 갖다 대체하기 위해서 opeaAI나 앤트로픽 모델을 도입하고 하겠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플렉서티 AI 인수설까지 있었죠. 제가 아는 퍼플렉서티는 실시간 검색 기능이 강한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iri의 앱 업그레이드 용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현재까지 뭐 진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 siri는 뭐 최초의 AI 음성 비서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천십일 년 아이폰 포에스에서 처음 나왔습니다. 저도 당시에 써보면서 장난을 좀 쳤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현재로는 chatgpt, 클로드, gemini, 어, large language model 대비 생각보다는 열세입니다. 요새 저 chatgpt 가지고 음성으로 어, 뭐 시키는 걸 갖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정말 재미있는데 여러분들은 해보셨나요? 예, 아무튼 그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쪽에서 많이 뒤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그럴까? 예, 애플의 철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애플은 프라이버시를 생각보다 최우선으로 두는 기업입니다. 옛날에 에프비아이가 아이폰을 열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애플이 거절했거든요. 정말 고객 정보에 있어서는 철통 보안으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애플 아이폰을 좀 사용하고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 시대에 접어들면서 클라우드 기반의 large language model하고 경쟁을 하는 사, 해야만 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폐쇄적이고 그 수직 계열화돼 있고 사용자 데이터에 기반한 학습 모델이 필요한데도 이런 걸 안 하고 있는 on-device에서 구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많은 부분에서 뒤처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제 애플은 지금 뉴스에서 나오, 나오다시피 자체적인 에이아이하고 결별을 선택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의 siri가 어떻게 진화하는지에 따라서 애플이 개방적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결국에 애플의 미래가 결정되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이 보여줬던 모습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Vision Pro가 얘기가 됐습니다. 구, 애플 워치 이후에 구 년 만에 나오는 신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혼합 현실 기반의 헤드셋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현실과 가상세계를 넘나들고 저도 해봤는데 뭐 생각보다 정말 무겁더라고요. 어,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도 좀 외면했습니다. 일단 가격 자체가 삼천오백 불 정도 나오다 보니까 너무 비싼 거죠. 그리고 무게 정말 <laughs> 무겁습니다. 배터리 수명하고 콘텐츠 부족도 뭐 약점으로 계속 지적이 됐죠. 이러고 나서 뭐 개선이 있었냐? <laughs> 별로 없었습니다. 메타, 그러는 사이에 메타의 퀘스트 쓰리, 그다음 샤오미의 구글 글래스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는 어, 구글 같은 경우에 삼성과 이제 젠틀몬스터와 협업해서 그 스마트 글래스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 스마트 글래스 시장에서도 애플이 뒤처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어, 일 년 전만 보더라도 애플이 시장이 원하는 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른바 애플 인텔리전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애플답게 접근 방식이 좀 새끈했거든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처럼 거대 large language model 기반의 클라우드 에이아이를 하는 대신에 대부분의 기능을 아이폰이나 맥 자체에서 처리하는 on-device, on-device AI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고, 고사양의 연산이 필요할 경우에는 애플이 직접 운용하고 있는 private computing, 에, private cloud computing에 연동하는 방식으로 이걸 보완하는 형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원하는 지시사항을 갖다 말하게 되면 웹 내에서 이 동작을 수행했고 뭐 화면도 인식하는 기능을 가지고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예, 이 기능을 갖다가 현실화시키느냐, 이 부분에서 조금 부족한 모습을 이천이십오 년에 보여줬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을 보게 되면 사용자 인터페이스 디자인에서는 조금 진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Liquid Glass라고 하는 걸 가지고 나왔는데 뭐 사-, 새로운 반투명 사용자 인터페이스였던 거죠. 뭐 시각적으로 보게 되면 상당히 미래지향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siri였습니다. siri 자체의 대대적 개편이나 AI 전면적인 재정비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죠. 사실상 siri 업그레이드에 실패했던 발표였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그 애플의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니까 단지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라 애플은 수많은 복합 위기에 지금 현재 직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서비스 부분에서의 리스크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미국 법무부와의 반독점 소송이 진행 중인데요. 구글이 애플의 그 기본 검색 엔진 비용으로 연간 이백억 달러를 갖다 지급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반독점 소송에서 패하게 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매출의 오 퍼센트 되는 부분이 날아갈 수 있는 리스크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에픽 예전에 에픽게임즈하고 반독점 소송에서 패소하면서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웹, 웹스토어 수수료의 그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 지금 두 축이 흔들리면서 애플 서비스 부문에서의 그 매출의 퀄리티가 지금 전체적으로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보안 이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아이폰 해킹됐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저도 흠칫했는데 애플의 그 아이폰 보안에 대한 그 가조, 과거의 이미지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중국의 리스크를 좀 얘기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 상반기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되다 보니까 아이폰 매출 당연히 급감했죠. 그러다 보니까 화웨이는 많이 회복한 상황입니다. 왜 그럴까? 이 부분에 관련해서 구조적 리스크를 갖다 지적했던 책이 나왔습니다. 어, 패트릭 맥의 Apple in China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애플은 중국 없이는 제조도 수익도 어렵다. 이게 가장 큰 리스크다. 그 부분을 아주 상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꼭 읽어봐야 될 것 같고요. 향후에 그 애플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판매 부진을 또 뛰어넘어서 공급망, 마케팅, 브랜드 이미지 전체에 많은 영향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팀쿡의 리더십 문제 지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팀쿡은 지난 십 년간 공급망, 수익성 중심으로 해서 안정 중심의 전략을 갖다 채택을 했었고, 이런 부분이 애플의 기업 가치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혁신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의 과감한 변화가 없다라고 하면 애플의 구조적 둔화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애플 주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애플의 주가가 하락하면서 이 애플 매력적인 기업이 된 거 아닌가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펀더멘탈 측면에서 살펴보게 되면 애플은 여전히 강력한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주 환원 관점에서는 글로벌 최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자사주 매입 규모는 거의 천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낮지만 자사주 매입 소각 그리고 배당을 갖다 포함했을 경우에 주주 환원율 글로벌 최강이거든요. 예, 아주 강력합니다. 그리고 영업 마진 삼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요. 현금성 자신, 자산도 육백오십억 달러에 달하고 있어서 어떤 경기 불황에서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탄탄한 기업일 것 같습니다. valuation M7 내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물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저렴한 수준이긴 하지만 애플 자체의 역사적인 수준으로 놓고 봤을 때 정말 저평가돼 있느냐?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valuation 수준을 보게 되면 그냥 적절한 가격에서 거래가 돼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애플 사야 되느냐 팔아야 되느냐, 긍정적인 요소, 앞서 말씀드렸던 주주환원 그리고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는 고만고만하다, 이런 평가를 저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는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거든요. 오히려 부정적인 측면이 더 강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AI 시대의 리더십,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현재 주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애플, siri 개편 지연되고 있고요. Vision Pro 생태계 지금 현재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중국 시장에서의 점유율 하락하고 있고 할인 판매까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공급망 리스크 지금 현재 불거지고 있는 상황이고 구조적인 수요 둔화 가능성까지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애플보다는 삼성이 하드웨어 측면에서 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 이전에 삼성, 구글 안드로이드 운영체계를 썼습니다. 그게 삼성의 약점이라고 지적이 많이 됐죠. 하지만 데이터를 모아서 구글과 공유하는 회사가 삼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글이 gemini를 갤럭시에 실어달라고 거액을 삼성에다 지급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삼성이 이제 애플보다 낫다라고 하는 평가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구나 AI 시대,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중요해지는데 삼성, 구글 젠틀 몬스터와 더불어서 스마트 글래스 출시할 예정이고요. 이런 측면에서 소비자와의 인터페이스 예전보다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애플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뭐 저희가 buy 측면에서 좀 얘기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 valuation적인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 애플의 그 valuation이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했고, 이러다 보면 단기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어, 애플이 뭐 증시가 변동, 증시가 출렁거렸을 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제가 또 valuation적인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수준은 아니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구조적으로 보게 되면 AI 시대에 뒤처지고 있다는 점에서 AI에 대해서 경계감이 한층 높아지는 시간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슈톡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